밴드 더원님과 교환한 거 왔고요. 후기 찍도록 할게요. 등기로 교환을 하였고 2018년 2월 20일에 2,410원 증납해 주셨습니다. 그럼 이거를 뜯도록 할게요. 제가 택봉이랑 OPP 보내드리고 12,000원어치 보내주시는 걸로 했는데 제가 등기비가 4,000원이 들어서 나중에 한 세트인가 두 세트 더 보내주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받아야 됩니다. 지금 교복을 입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왔고요. 이렇게 왔습니다. 우선은 얘 먼저 볼게요. 이런 미니 슬로건을 보내주셨어요. 두 장씩 보내주셨고요. 단면 슬로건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미니 슬로건 보내주셨고, 얘는 폴라로이드, 이런 폴라로이드 4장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이제 포토카드 뜯어볼게요. 이 도안. 이거 한 세트씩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도안이랑 이런 도안, 단면인 것 같아요. 얘는 이렇게 두 도안. 이거는 되게 도안이 뭔가 되게 이뻤어요. 또 단면 포카였는데 단면 포카고 이렇게 막내 라인 있어요. 너무 잘생겼다. 와, 짱이다. 그리고 이거. 네, 저장 공간이 없어서 끊겼는데 이렇게 한 세트씩 보내주셨고요. 이렇게 교환 후기였습니다. 안녕.